바르게 행복하게 슬기롭게 엄마티비.
대한어머니회 서울 엄마티비.
여러분, 사회복지 정책에 대해서 이제 좀 이해하셨을까요? 사회복지 정책이라는 말을 처음 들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 아, 그래도 내가 공부를 좀 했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정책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국민들을 위해서 노력하고자 하는 바를 지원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사회복지 정책이고 굉장히 중요한 도구가 된다는 말씀을 여러 차례 좀 강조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의식하고 있지 않지만 내 주변의 사회복지 정책이라는 것이 굉장히 다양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약간의 역사적인 이야기를 좀 겸해서 설명을 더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국제적으로 사회복지 정책이라는 것은 복지사회를 지향하는 국가라면 굉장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어떤 정책을 짜야 국민들에게 도움이 될까 고민할 수밖에 없는데요. 역사적으로 사회복지 정책은 선별적인 방향에서 보편적인 방향으로 발전하는 그 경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별과 보편, 어려운 단어는 아니죠. 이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과거에는 빈곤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회 문제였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쟁도 겪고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빈곤 문제에 한동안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었고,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사회 자체에서도 빈곤은 굉장히 오래된 숙제 중에 하나죠. 그렇다 보니 국가들은 국가 차원의 큰 숙제인 빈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빈곤이라는 것을 겪고 있는 일종의 요보호 대상자들을 위해 어떤 것들이 필요할지에 대한 고민을 제일 먼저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선별적 복지의 시작입니다. 과거에는 빈곤 같은 문제에 고통받았던 분들에 대한 접근이 가장 일차적이었고 중요했다면, 어느 정도 빈곤에 대해서 해결책이 좀 나오고, 어, 국가 차원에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이 되면서 당장의 어려움들을 겪고 있지는 않지만 이후에 어려움들을 겪을 수 있는 다른 국민들을 위한 고민까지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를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이제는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소를 잃어버리기 전부터 외양간을 튼튼하게 하는 방법을 고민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선별적 복지에서 보편적 복지로 나아가는 방향입니다.
가난한 사람들만을 위한 복지가 아니라 누구나를 위한 복지, 이것이 바로 보편적 복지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바로 예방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다라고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치료는 바로 예방이다 보니까 사회복지 또한 이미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는 되도록이면 예방적인 차원에서 접근하는 것에 눈을 돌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하여 현대사회복지에서는 예방적 차원에서의 복지를 취하면서 문제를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많이 낮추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된 것이죠. 물론 이걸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전 세계적으로 강조된 인권입니다. 인간으로서의 권리 그리고 국민으로서의 권리가 강조되면서 복지 서비스 또한 권리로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그런 배경 하에 우리나라 또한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헌법에 이러한 보편적 복지의 근거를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 제십 조를 보시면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흔히 말해서 행복 추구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특별한 사람만이 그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추구할 수 있다라고 명시가 되었기 때문에 복지 또한 이제는 선별적이 아닌 보편적인 차원에서의 중요성을 모두가 강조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 여기까지 생각해 봤을 때 한 가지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보편적인 복지가 지금 현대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가치라면 과거에 유행했던, 과거에 중요했던 선별적 복지는 덜 중요하게 됐나요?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답을 드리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사회에서는 굉장히 많은 제도들을 구성하고 그 사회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요. 우리나라도 우리나라의 곳곳을 지탱하기 위한 제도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제도들 중에서는 선별적인 성격을 지닌 제도도 있고 또 보편적인 성격을 지닌 제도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시대의 흐름에 맞게 그리고 국민들의 욕구에 맞게 잘 혼합되어야 훨씬 더 건강한 국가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선별과 보편 둘 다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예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같은 경우에는 공공부조의 대표적인 제도죠. 이 제도의 경우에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을 위한 선별적인 제도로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제도가 없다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 대해 충분하게 대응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대신에 선별적인 복지제도가 완벽한 것은 또 아니기 때문에 운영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발견될 경우에는 충분한 개선책을 마련해야 될 것이고요. 실제로 어떤 법이나 제도가 만들어진 다음에는 흔히 말하는 개보수를 통해서, 즉 법 같은 경우에는 개정을 통해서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전체적인 복지의 방향성은 보편적인 방향성이기는 하지만 선별적인 복지와의 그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고심을 하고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두 가지의 혼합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 많은 참여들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보편적 복지제도만이 정답은 아니고 선별적 복지제도와 잘 융합돼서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시면 뭐 사회복지 정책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그것이 어떤 성격을 띠고 있다라는 걸 기억하실 텐데요. 아, 그런데 내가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저는 사회복지학과 교수로서 전공하는 학생들에게 사회복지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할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사회복지학을 공부하는 전공생들만이 사회복지 혹은 사회복지 정책을 알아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 또한 국민이기 때문에 알아야 되는 굉장히 좋은 도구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사회의 여러 복지 정책들은 구성원인 일반 국민들의 선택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모양새를 띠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어떤 정책이 나왔을 때 그 정책의 대상자, 그리고 정책을 통한 급여의 범위, 그리고 급여의 형태, 그리고 급여의 수준 같은 것들이 다양해질 수 있기 때문에 비단 전공생들만이 아닌 일반 국민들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 선거 시기가 되면 사회복지 정책이 뭐 정당을 떠나서 굉장히 핵심적인 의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새로운 복지 정책을 각 정당마다 홍보하고 국민들에게 이해를 돋구고 또 많은 참여를 독려하는 것은 여러분 개개인 또한 사회복지를 함께 만들어가는 주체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좋고 바른 정책들은 사회를 발달시키고 또 국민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 이건 사회복지 전공자만 알아도 충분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나는 우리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국민이고 구성원이기 때문에 정책을 좀 제대로 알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우리나라 국가 예산안에 따르면 복지부 예산이 전년도에 비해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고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복지 관련된 예산은 전체 정부 예산 가운데 한 이십 퍼센트가 조금 못 미치는 십팔 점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것은 전년도에 비해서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상승한 것입니다. 이렇게 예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나라 전체 살림 중에서 복지에 대한 살림 규모가 결코 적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복지의 대상자가 되는 사람은 특별한 사람만이 아니라 우리 전체 국민이지 않을까요? 여러분과 저의 삶에 직결되는 것이 바로 복지인 만큼 관심을 가지고 또 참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사회복지라는 것은 사회 문제라는 것을 토대로 해서 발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 사회라면 사회복지의 필요성이 덜하겠죠? 그렇지만 어떤 사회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민하다가 사회복지라는 것을 강력하게 한번 시행해보고 그 사회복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복지국가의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복지 정책이라는 것은 하나의 도구로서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는데요. 완벽한 복지 정책이라는 것은 없기 때문에 이용자들인 우리 국민들이 어떤 것은 효과가 있고 또 어떤 것은 좀 불만족하다라는 의견을 틈틈이 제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명실상부 복지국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회복지 정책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것이 내 삶에 정말 효과적으로 기능하는지에 대해서 더 나은 의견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국민으로서의 의무이기도 하고 또 권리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사회복지 정책의 다양한 매력들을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동수당이라는 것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도입된 하나의 제도입니다. 아동복지 영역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고 또 가장 최신의 제도 중에 하나인데요. 아동의 기본 권리와 복지 증진을 목표로 해서 만들어진 제도이고, 처음에는 이제 만 오 세까지를 기준으로 했다가 점점 연령 범위가 증가하고 있는 제도이기도 합니다.
저 또한 초등학교 저학년인 저희 아이를 키우면서 이 아동수당을 매월 지급을 받고 있습니다. 그 밖에 또 어떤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저희 아이가 이제 자라면서는 아마 무상교육 서비스 그리고 무상급식 서비스를 받으면서 자라나겠죠? 또 이 아이가 자라나면 성인기에는 우리나라에서 제공하고 있는 많은 취업과 관련된 복지 정책들을 또 누릴 수 있을 것이고, 만약에 건강상의 어려움이 있으면 건강보험 규정에 따른 의료 서비스를 또 받을 수 있을 것이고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리고 저희 아이가 노후, 노년기에 들어서면 장기요양보험법에 따른 서비스들도 제공받을 수도 있겠죠. 이처럼 발달 단계에 따라서 생애 중요한 시점에 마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과업과 어려움에 사회복지 정책이 항상 우리를 기다려주고 있고, 또 그것을 누리면서 우리 삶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지금의 한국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처럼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또는 이전에 어떤 사회복지 정책과 마주하셨고 또 그걸 통해서 어떤 변화를 이루어내셨는지 한번 각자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르게 행복하게 슬기롭게 엄마티비.
대한어머니회 서울 엄마티비.